안녕하세요. 국내 최저가 타이밍을 알려드리는 DAILY NOW입니다. 오늘은 쿠팡 오늘만 이 가격, 생활용품 5가지 제품을 소개해드립니다. 아이깨끗해 핸드워시 용기형 상큼한 레몬향 직전 189일 평균 대비 19.9% 할인된 현재 4,460원입니다. 상큼한 레몬향의 세정 후에도 손이 건조하지 않아 주방이나 욕실에서 쓰기 편한 핸드 워시입니다. 엘지 홈스타 욕실용 세정제 라임바질향 직전 189일 평균 대비 22.6% 할인된 현재 7,960원입니다. 물때와 찌든 때가 쉽게 제거되고 향이 상쾌해 청소 후 기분까지 깔끔해지는 욕실 세정제입니다. 쿤달 허니 앤 마카다미아 네이처 샴푸 직전 37일 평균 대비 9.2% 할인된 현재 13,350원입니다. 은은한 베이비 파우더 향의 거품이 풍성해 머릿결을 부드럽게 관리해주는 샴푸입니다. 코디 비데앤클린 물티슈 캡형 60g, 46매 직전 30일 평균 대비 12.4% 할인된 현재 8,380원입니다. 물에 잘 풀리는 도톰한 재질로 위생관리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물티슈입니다.
쉬슬러 에이프릴 액체세제 본품 3.05L 직전 189일 평균 대비 16.0% 할인된 현재 10,100원입니다. 세정력이 뛰어나면서도 섬유 손상이 적어 대용량으로 실속 있게 쓰기 좋은 액체세제입니다. 더보기란 또는 아래 링크를 눌러 자세한 정보와 구매 혜택을 확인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최신 핫딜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